세버그의 부검 기록이야.
부검 기록.
이게 정말 이상해. 정말 이상해. 읽어봐.
진 세버그의 사인은 바르비투르산 과다 복용, 리터당 20mg 및 혈중 알코올 과다 리터당 7.94g으로 인한 자율신경 손상.
리터당 7.94.
사인은
0.79야, 알코올 농도가. 0. 보통 1 넘어도 만취라 그러잖아.
많지.
그냥 거의 뭐 인사불성 상태가 0. 그럼 0.7이면
우리 면허 정지가 몇 프로인 줄 알아요? 0.3부터야.
0.03인가 그래.
그러니까 이게 소주로 따지면 빈속에 한 6병 정도로 그냥 완전히 6병을.
응. 들이붓는 거지.
그래서 법의학자인 유성호 교수님께 내가
거기에
아, 역시.
물어봤거든? 법의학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0.4 이상이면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할 수 있는 치사량으로 본대. 0.4. 심지어 유성호 교수님도 본인은 0.5 정도밖에 못 보셨대.
여태까지.
이제까지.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 없어.
술병이 발견 안 됐네. 그것도 이상하네.
아까 차 안에서 물병이랑 약통.
아니, 그러니까 봐봐.
아, 그러네, 그러네.
딴 데서 술을 먹고 온 거란 얘긴데 술병이 없었단 얘기는 그 정신에 운전을 어떻게 해?
심지어
0.7인데.
0.1에도 운전 잘 못하는데.
주차도 칼 주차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혈중 알코올 농도는 마시고 차를 이동할 수는 없는 상황이야.
그치.
그렇다면 누군가 운전을 해줬을 가능성? 그러면 누군가가 술을 같이 그만큼을 마셨단 얘기거나.
차가 아닌 다른 곳에서 사망한 뒤에 다른 사람이 시신을 이제 자살한 것처럼 꾸며가지고.
그리고 이 유서 같은 메모는 그 정신에 그 상태에서 어떻게 썼냐는 거지. 게다가 진 세버그의 지인 중에 그 메모가 세버그의 필체가 아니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아까 좀 이상했다니까.
어머.